자, 큰 소리로 갈게요.
아까 어디 갔다 왔지 우리?
배 탔어요.
이란성 갔다 왔는데 네. 이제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이렇게 우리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예! 여기에 메인 메뉴 뭐니까?
양꼬치.
양꼬치. 양꼬치입니다.
양꼬치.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그 아까 그 배 탔잖아.
맞아요, 맞아요.
완전 힐링 돼가지고 이제 그 이것만 양꼬치 먹으면 완벽해요.
맞아, 진짜 배고파.
오늘 하루가.
오!
유형 부탁드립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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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나잖아.
네, 그래서요.
자, 골라 드시고. 네. 자, 큰 소리로 갈게요. <laughs> 자, 올리시고.
네, 올리고.
밑에.
밑에.
앞으로.
앞으로.
컴백. 컴백. 오케이.
맛있다. 아저씨 어때요? 감사합니다. 여기 유지.
중국입니다. 매워?
먹으세요.
대박. 조금 맵지만.
만족, 만족.
니샤마시.
최고.
세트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이거 궁금해 이거.
그러니까.
음. 감사합니다. Thank you.
음, 맛있어. 맛있어. 넥스트 보세요. 비주얼.
음,
감사합니다. 옥수수. 같이 먹을 사람.
네.
어때?
대박 맛있어.
어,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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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때요?
Very juicy. 아, 아니 아니 아니.
Very, very, very라서 very, very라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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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Very very good.
하루스 도전.
보여주세요.
So delicious.
Delicious 나왔습니다.
음, 음. 새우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너무 먹고 싶다. 진짜?
하루 새우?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습니다. 谢谢.
이번 주 좀 재미있는 티엠아이가 있었어요.
뭐야?
뭐요? 뭐야? 재밌겠다.
또 뭐야?
마, 말하자면 지금 이 순간 최고다라는 거죠.
음.
오.
네, 그러면 다음 사람 오늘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티엠아이.
네.
뭐 재밌는 게 있었나요?
저는 오늘의 그 티엠와이.
티엠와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엠와이입니다. 부르셨어요?
네, 오늘의 티엠아이는 약간 어떤 건가요?
또 뭐야?
오늘은요, 그 선글라스 끼고 지금 나시 입고 있는데 막 후드티 입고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오늘은 오늘의 패션 포인트는
뭐
얼굴입니다.
하지 말고요.
이상 티엠아이였습니다.
하지마. 오늘의 주인공 너야.
바로 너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 데서 열심히.
아, 여기서 보여. 너무 힘들 수도 있잖아.
음.
그래서 좀 응원한 그 응원 메시지.
응원 메시지? 매우면 우유 먹고 파이팅.
네, 키도 커요, 키도 커요.
아니, 근데 매운 거 말고도 그냥 힘든 사람도 있잖아.
아.
우와, 우와, 뭐지? 맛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건 뭐게? 이건 뭐게?
음, 빵.
빵입니다.
우와.
맛있겠다.
응? 우와, 이거는 연유랑 버터랑 뭐지 이거?
빵.
어, 맞네. 그거 할 거네.
네, 어느 쪽? 오케이.
아니 아니 그거 할 거.
내 거를 왜 그렇게?
그거 할 거였어?
야, 나 계속 기대하고 그냥 남겼는데.
아직 안
어, 진짜? 이거 할 거야?
맞아, 나 안 먹었어.
고맹.
어?
됐어.
넥스트. 항상 힘들겠지만 우리가 있으니까.
이게 정답이지.
파이팅! 맞아, 이게 정답이야.
아, 그게 정답이구나.
이거 가타카나로 썼는데
뭐라고 썼어?
돈혼라고 썼어요. 근데 뭐였지? 첸 첸토 아, 저 토니 토니 혼 토니 홍권 첸토니 홍권 첸토니 홍권 첸토니 홍권신 첸토니 홍권신 이거다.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아, 맞지다. 거의 거의 뮤비 현장.
뮤비 현장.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뮤비 현장.
왼쪽. Let's go. 아, 아, 오른쪽 오른쪽. Let's go.
안녕. 밖에서 밥 먹고 숙소로 돌아왔는데요. 지금 씻고 나갔는데 건이가 지금 기절하고 있거든요. 깨우려고 합니다. 아침이야 아침이야 출발이야 이렇게 할까? 건이가 자고 있습니다. 건아, 우리 아침이야 출발. 우리 지각했어. 건아, 우리 지각했어. 늦었어 우리. 건아. 건아. 응?
그럼 우리 출발 해야 돼. 이제 가야 돼. 가자. 성공. 끝. 네, 오늘 맛있는 거 먹고 배 타고 진짜 재밌게 놀았는데요. 넥스지 만나고 너무 좋은 하루였습니다. 푹 쉬고 내일 조금 맛있는 거 먹고 이제 다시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넥스지 와줘서 고마워요. 네. 이렇게 편지 써줬는데 다섯 살 친구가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
네, 안녕하세요. 건입니다. 네, 지금은 그 둘째 날 아침인데 오늘은 그 한국에 돌아가는 날입니다. 근데 이거 귀엽지 않아요? 그 아버지 건데 예뻐가지고 아, 아빠한테 주세요 해서 갖고 왔어요. 근데 제가 막 약간 브이넥 같은 게 좋아해가지고. 토모야 씨. 아!
누나, 잘 잤어?
어?
잘 잤어?
잘 잤어.
잘 잤구나.
응.
나 못 잤어.
왜?
소건 생각하느라.
에? 근데 오늘 그 마라탕 같은 거 먹는다고 들었어요, 저. 그래서 너무 기대되고. 근데 이제 그 저희가 그 바로 오늘 떠나요, 상하이를.
자, 자, 나.
그래서 약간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
날 떠나지 마. 훠궈를 먹으러 왔는데 소스를 만들어야 돼가지고 지금 갔다 오고 있습니다. 소스.
欢迎过来。
아니 갑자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소스 어떻게 만들어?
이거다.
어렵다. 어, 역시 우리 엄마한테 맡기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다 같이, 다 같이 만들어야 돼.
엄마 잘 부탁해.
우리 맘.
어때요?
참깨 맛있어.
음, 하우츄, 하우츄, 하우츄.
어, 어. 하우츠. 참깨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니 만, 만들어보자 하나.
일, 일단 참깨라. 야, 함께 만들자.
오.
오, 이거 뭐 약간 아무거나 약간 이런 거.
만들어보자.
이거는 생각하지 말고 필대로.
가자. 왜?
왜? 인생 인생에서 처음으로 먹, 먹을 거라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게 소개해줘.
일단 이게 매운 거예요. 이거 더 매운 매운 거.
매, 매운 거.
이거 옥수수 맛. 이거 물.
야, 진짜 보이는 대로다. 진짜 보이는 대로.
이거 토마토 아니야?
아, 그런 토마토네 이거.
어, 토마토.
아, 엄마.
에?
이제 내가 엄마 할 차례인가?
아, 해주세요 그냥. 어떤 소스?
뭐야 이게?
와!
가져와야 돼.
응.
롤케이크 나왔습니다. 롤케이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とりあえずじゃあ入れるよ。
음, 음, 맵다. 매워. 야, 여기 매워. 너무 야, 여기 진짜 매워.
아, 안돼 안돼 그러면 안돼. 휴이 여기 휴이죠. 정. 휴이죠.
야, 딱다. 딱, 딱. 여기 진짜 조금만.
혹시 야, 야, 야채는 내 거야. 내 거야.
어디 어디 갈래 이거?
토마토.
진짜? 토마토.
아니면 이거?
음, 아까랑 똑같이.
이거는 비해주세요.
하게.
아, 그 이거 이거 이대로 먹어도 돼.
아직은.
가위바위보.
일단
해요. 진짜 맛있는데.
예술이 예술이.
그 이거 어떻게 이 모양으로 만드는 거야?
그냥 아, 동그랗게 하는 거구나.
어? 차인지 여기서?
무슨 서프라이즈인 줄 알았어.
대박인데? 와! 나도 해볼까? 야, 해보자 해보자.
지지 와! 나도 이거 먹을래. 이거 만들어 주셨어요. 이거 이거 그 열심히 해주셨어요. 그날이나 그리고 여기 넣어주셨어요.
이럴 수도 있지. 이럴 수도 있지. 아마 그 먹는 거랑 따로 막 예슬로 남겨주셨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뭐가 제일 맛있었어?
나는 고기.
고기요 역시.
뭐가 제일 맛있어?
고기.
뭐?
고기.
오. 어, 태요.
뭐?
난 볶음밥.
오.
근데 아 그 배추도 맛있어.
나? 나 얘 복. 복.
행복.
행복.
아니 너무 착한
아니야. 아니, 왜, 왜 밑에 잡아 이렇게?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니까
아, 그 길긴 하네 이거 진짜 길다 이거.
너무 커 이거.
이거 진짜 길어요 젓가락. 이 이렇게 얼굴보다 길어.
와. 그렇긴 하네 진짜로.
맛있겠다 진짜.
아 이거 여기 넣어야 된다.
아 그렇구나.
어디다 놓을까? 어디?
어디다가?
어, 일단 수박은 이게 좋을
진짜 어디다가?
일단 여기 일단 일단
진짜 진짜
여기에 넣으면 휴이가 휴이가 먹어줄 거야.
나 맨 처음에 생선인 줄 알았어.
나도. 자, 잘 먹겠습니다.
봐봐요. 나도 마스크.
머스켓 있어?
어, 어,
아, 어머.
나 오렌지.
하나 있지. 또 하나 있어.
야, 뭐야? 야, 나도 먹일래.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어 이거?
그냥 깨물어서.
어.
그냥 하면 돼. 어, 깨물어. 깨물어서. 태어났어.
대박! 아, 대박 뭐야? 봐봐요. 맛있어?
음. 네, 여러분 잘 먹었습니까?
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하나 둘 셋로 잘 먹었습니다 말합시다.
네.
자, 하나 둘 셋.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예원이라는 데로 간대요. 도착한대요. 곧. 그치 이거나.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예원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상하이 잘 즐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이거나.
진짜? 근데 휴이 맨날 나한테
되겠어.
<laughs> 근데 약간 안경 쓰니까 똑똑해 보이지 않아?
어, 오늘 똑똑해.
어때 어때 도착했는데? 좋아. 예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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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일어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우리.
안녕하세요.
오, 오 뭐야? 오, 지금 보셨어요? 자고 있었는데 대박이다.
이게 저입니다.
오, 프로네 이제. 오, 유현, 유현. 아, 이게 자고 있네 아직도.
아니, 눈 뜨고 눈 뜨고 있었어.
그래서 모자 썼구나. 근데 계속 뭘 봐?
버블.
나보다 넥스트야. 넥스트야, 나 나야. 둘 중 하나.
자연을 많이.
나는 뭐 토모야죠.
나는 넥스트 아니면 세다.
응.
나는 토모야를 좋아해.
아 진짜 뭐야 얘. 이 사람 뭐야?
안녕. 이따 봐. 멀미나면 미안해.
멀미 났어. 진짜 예쁘다 여기.
좋아, 진짜. 벌써 느낌이 좋아.
우와, 우와, 대박, 우와.
대박. 뭐야 여기? 우와, 느낌 미쳤는데? 여기서 진짜 영화 촬영 같은 거 할 것 같아.
우와, 우와.
근데 경치가 너무 예뻐.
그 약간 영상에서 보던
진짜 예쁘다.
와, 분위기 아주 좋다. 그렇지 않아?
사람이 너무 엄청 많아요 여기.
그러니까요. 서로가 떨어지지 않게 잘 잡고
같아요.
도착했어요 카페. 그래서 쇼롱바오, 쇼롱바오랑 탕후루도 샀고 여기서 먹을 예정이에요.
반갑습니다.
오픈! 쇼롱바오, 쇼롱뽀요.
오! 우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봐봐, 봐봐.
냄새 미쳤어.
토모야 입술 같아.
너무 빵?
빵. 그리고
빵.
파인애플 빵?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굉장히 좋아합니다.
파인애플 빵.
가위바위보.
대박.
가위바위보. 오.
여섯 개네요.
조금씩 먹자.
우와! 대박이다.
윗사람이랑 밑에 사람 좀 차이 많이 차이 많이 나. 이거 진짜 근데 이거 진짜 작아.
그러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번.
와! 행복의 행복의 날.
탕, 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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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아, 탕후루가
이거는
아, 아, 맛있지?
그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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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안 될 걸 이거.
먹을 수 있어 이거.
그거라 말했다.
거짓말이잖아.
잘 먹겠습니다.
제가 진짜 탕후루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저 지켜볼게.
저 두 번째.
나 그러면 세 번째.
자, 그럼 이거 먹을게.
음.
먹을 달아?
달아. 엄청 달아.
진짜?
응.
뭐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먹어도 되는데 나도 이거 궁금해. 그러니까. 음. 맛있어?
저기 먹는 거죠?
응.
맞아 맞아.
그래 먹을 수 있어.
음.
아니 같이 먹어야 돼.
음.
먹자. 자, 갈게요.
먹어보자.
먹자. 이거.
아! 미안. 유지 유지.
자, 사고가 났습니다.
아, 그니까 다시 하기 쪽은 아
이거 여기가 있네 여기. 아니 그 누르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아마 여기.
아 여기가 없어. 거기가 없어.
진짜?
우리도 먹을까?
그래서 어, 어 왔어 왔어.
갈게요.
아 그냥.
오. 근데 나 이 같이 먹고 싶은데. 음. 아, 그치? 나도.
어디를
오. 좋아 좋아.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약간 신기한 맛?
음, 음, 처음으로 먹는 것 같아.
약간 처음 처음으로 먹는 거.
그러니까.
먹어도 돼? 응. 먹어 먹어.
아 이거? 예.
응. 아 どっちもいいよ。
이거 먹 안 먹을까요? 안 먹어? 어. 이거 먹을 사람 없어?
나, 난 괜찮아. 나도 괜찮아.
응. 진짜 맛있는데.
음. 파인애플 맛있다.
파인애플?
어, 나도 빵 먹고 싶은데.
아, 또.
먹어도 돼?
빵, 어, 어.
그냥 뜻. 자, 이렇게. 아, 안에 파인, 파인애플 들어가 있어.
음. 아, 잘 먹겠습니다.
있었어?
아니 파인애플 빵이라고 하잖아.
아 맞아.
맛있잖아요.
파인애플 맛.
우와.
맛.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거?
저요? 네. 그 파인, 파인애플 그거 그 믹서에 돌리고.
어, 같이?
집 오븐에서.
어, 무지개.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자, 저 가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저 긴장돼. 저 좀 시끄럽게 해주세요.
와.
음? 음. 뭔가 이거 밖에는 좀 바삭바삭한 느낌인데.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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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게 안에는 좀 부드럽고 뭔가 푸딩 같이, 푸딩 같은 그런 식감인 것 같아요.
좋은데? 오.
근데 맛있어요.
와, 잘한다. 나 박수.
뭐야 이거 얘가 발표야.
나 좀 디저트는 엄격한데.
하루는 좀 그러네. 하루 여러 가지 먹어봤으니까.
맞아요.
눈빛.
눈빛.
진짜 맛있구나.
진짜 맛있구나. 진짜 맛있구나.
진짜 맛있구나. 아래 아래 봤어. 다시 아래 봤는데.
뒤로 보고.
뒤로 보고.
머리 만지고.
이거 다음부터 디저트로 먹자.
토마시 안 가도 돼요.
아니, 건이 마지막이야.
왜? 나 마지막.
형 가야죠.
오.
다음을 가자.
어, 노 코멘트.
오, 웃었어, 웃었어, 웃었어. 이 웃으면
웃음이 터지는 요리 맛. 진짜 최고예요. 그 아마 너무 멀었어. 아,
안 들어갔어. 아, 오디오, 오디오 거기만 진짜.
지금
웃음이 나오는 요리는 최고의 요리다.
들렸어요?
음, 뭐지?
한번 들어갔어.
음?
뭐야 입술이 반응하고 있어. 나 입술.
This is Shanghai.
아, 아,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오.
아, 왜, 왜?
아니, 지금 처음 봤어. 이거 말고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칼이 잘했어?
음. 너무 맛있는 푸딩이에요.
아, 이제 좀 맡기면 안 되겠다.
가겠습니다.
네.
오!
저의 느낌부터 달라요.
잘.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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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실패할 것 같은데.
방법이
숟가락으로 어떻게? 어, 예, 예 이상 괜찮을까요?
아, 예.
오!
계속. 음. 음. 브라보.
와우.
음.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진지.
마들 마들렌. 마들렌 맞아?
음.
마들렌. 마들렌 모르겠다. 맛있어요.
근데 뭔가 그런 있, 있는 것 같아.
음, 확실히 푸딩 아니야.
맞아.
맛있어요.
푸딩 같은 푸딩. 이거 이거 만들 수 있어?
아, 어, 모르겠어.
이거
레시피 보면
오븐 있으면 오븐으로 할 수 있을 거야.
음.
네.
약간 태국 때 기억났어.
어, 다
약간 새로운 맛.
맞아 맞아, 새로운 맛 다.
지금 지금까지
내가 먹어본 적이 없는 느낌 많이 들었던 것 같아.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상하이 어떠셨나요? 처음 왔는데 너무
그니까
최고다.
음식도 맛있고 그러니까요.
돌아가고 싶다 어제. 어제 어제 너무 경치가 예뻤어.
너무 예뻤어요.
어, 맞아.
그거 배다모
사진 많이 찍었어.
야경이 너무 너무 예뻤어.
예뻤어요. 이제 한국에 돌아갑니다 저희.
네.
네.
그 어제 넥스티 만났잖아.
네.
그러니까 처음 이렇게 직접 볼 수 있어.
아 맞아 맞아.
진짜 약간 감동받았어. 이렇게 우리 멀리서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진짜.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동이야 진짜.
감사합니다.
울지 마.
감사합니다.
울지 말고 진짜 我爱你.
我爱你.
谢
谢谢.
자, 휴식.
여러분.
네. 사랑합니다. 세다 씨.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좀 더 그러니까 좀 더 길게. 마지막이니까. 어, 좀 더. 자, 세다 씨.
네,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상하이에서 많이 사진도 찍고 추억을 많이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많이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약간 재밌는 것도 많이 많이 보여줄 테니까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어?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상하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따자.
또 올게요. 또 올게요 진짜.
바이바이.
또 올게요.
바이바이.
또 빠오빼.